키스는 괜히해서 가볍게 보려고 시작했는데 너무 보는데 심장이 두근두근하지 않겠어요. 진짜 뻔한 로코 설정 다 쏟아 부었고 말도 안 되는 부분이 노골적으로 보이는데도 이렇게 보는데 짜릿하고 재미있을 수 있나요? 고다림은 제주도에 갔다가 공지혁을 만났습니다. 그 후에 고다림 어머니가 쓰러지게 되면서 공지혁과 들썩들썩을 하려던 타이밍에 급하게 다시 서울로 돌아가게 돼요. 공지혁은 당연히 고다림 전화번호도 모른 채 홀로 키스의 짜릿함을 기억한 채로 고다림을 찾아 헤맸는데 생각지도 못했던 아버지 회사에서 직원으로 고다림을 다시 마주치게 됩니다. 심지어 솔로도 아닌 애엄마의 남편도 있다는 설정으로요. 당연히 고다림은 애엄마도 아니고 남편도 없는데 당장 쓰러진 엄마의 빚 갚을 길이 막막해 자녀가 있는 엄마라는 조건만 걸린 대기업에 지원을 했다가 덜컥 입사를 하게 되었는데 거기 공지혁이 팀장으로 있던 거죠. 공지혁은 고다림이 유부녀란 사실에 극대노를 하지만 계속 함께하게 되면서 고다림에게 끌리는 걸 멈출 수 없게 됩니다. 지금 공지혁은 고다림을 좋아하고 공지혁과 정략결혼 관계인 유아영은 고다림의 위장 남편인 김선우에게 끌리고 있어요. 5화에서 이 복잡한 사각관계가 드디어 함께 만나게 되는데 아무래도 로코 드라마 특성상 공지혁이 고다림을 통해서가 아닌 우연히 고다림과 김선우 혹은 다른 이의 대화를 엿듣게 되고 고다림이 유부녀가 아니고 다 위장이라는 걸 알게 되면서 처음엔 충격을 받지만 그 사실에 기뻐하며 네가 외계인이든 남자든 상관없어 하면서 극적인 키스를 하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두 배우가 너무 잘 어울려서 볼 때마다 두근두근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저는 다음 리뷰로 뵙겠습니다.